안녕하세요. 방구석 중국어의 제인입니다. 여러분, 이제 10월이에요. 10월이니까 책 많이 읽자 이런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고, 아니 왜 벌써 10월이에요? 올해 어떻게 지난 거죠? 아니 진짜 구독자님이 이제 올해 3개월밖에 안 남았다, 올해 100일 남았다 뭐 이런 얘기를 해주셨는데, 와 진짜 저의 올 한 해가 어떻게 지나간지 모르게 이렇게 훅 지나갔어요. 오늘은요, 각자 계시는 위치에서 남은 시간 그래도 조금 의미 있게 보내자는 의미로 제가 특별한 컨텐츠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올해 6월 달부터 4개월간 제가 원서읽기 모임을 진행을 했는데요. 제가 그때 읽은 원서들, 그리고 그 밖의 시간에 제가 읽었던 원서들 중 여러분께 꼭 추천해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가져와 보았어요. 특징은요, 정말 여러 책들이 많이 있었는데 제가 완독한 책들, 완독했다는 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어쨌건 완독한 책들 중 제게 매력적으로 와닿았던 책들, 개인적으로 조금 울림이 있었던 책, 그리고 내가 중국어를 이해한다라는 것에 굉장한 희열을 느낄 수 있었던 책들로 가져와 보았어요. 그런데 의도한 건 아닌데 소설이 가장 많았고요. 그 다음 에세이였어요. 제가 이 네 권에 각각 상 이름을 붙여보았어요. 그럼 첫 번째 상은 바로 여러분, 색계 하면은 영화를 바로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사실 이 색계는요, 원작 소설이 존재합니다. 정말 와, 이 소설은요, 진짜 추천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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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을 거듭해도 모자랄 정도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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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위기를 씹어먹은 책이거든요. 딱 처음 책을 펼쳤을 때 그 뭐랄까요, 어떤 밀폐된 공간 안에 막 담배 연기 자욱하고 희뿌옇고 불그스름하고 뭔가 홍콩에 와 있는 것 같고, 물론 이 책의 배경은 상하이입니다. 붉은색, 파란색, 검은색 등등의 이런 치파오를 입고 있는 귀부인들이 마작을 두고 있는 장면 묘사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어찌 그 장면을 그렇게 묘사를 잘했을까요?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면서 들어보세요.
麻将桌上白天也开着强光灯，洗牌的时候，一纸纸砖界光芒四射，白桌布四角附在桌腿上，绷紧了越发一片雪白，白得耀眼。酷烈的光与影更托出夹枝的胸前羞鹤，一张脸也经得起无情的当头照射，稍显尖窄的额，发角也参差不齐。不知道怎么倒给那秀丽的六角脸更添了几分秀气。
제가 방금 들려드린 인트로 이 부분처럼 어떤 장면의 묘사가 굉장히 세세하게 머릿속에 그려질 만큼 잘 되어 있다는 게 특징이에요. 굉장히 천천히 구체적으로 묘사가 되다가 갑자기 전개가 훅 훅 됩니다. 그러다가 또 어떤 특정한 장면의 묘사가 굉장히 섬세하게 되어 있다가 또 훅 전개가 되는 이런 약간 독자의 긴장의 끈을 놓칠 수 없게 만드는 그런 묘한 매력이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은 색계 하면 떠올리는 그 장면은 도대체 어떻게 묘사가 되어 있을까요? 묘사가 되어 있을까요? 되어 있다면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자, 이거는 직접 책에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책을 정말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 팁은요. 첫 번째로 영화를 보고 원작 소설을 보고 그 다음에 영화를 한 번 더 본다 인데요. 특히나 이렇게 양조위와 탕웨이의 대사, 그 목소리가 나지막하게 들리기 때문에 훨씬 더 재밌게 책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책을 재밌게 읽을 수 있는 두 번째 팁은요. 유튜브에 색계 OST를 검색을 하면 색계 사운드 트랙이 나옵니다. 그거를 들으면서 읽으시면은 뭔가 분위기에 더 흠뻑 젖어서 볼 수 있어요. 진짜 너무 좋아요. <laughs> 자, 그리고 두 번째 책 추천입니다. 상 이름부터 말씀드려야겠네요. 바로 아니 왜 이렇게 이름을 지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여러분 나쁜 남자 하면은 떠올려지는 그런 이미지가 어때요? 약간 조금 불편하지만 뭔가 좀 매력적이야 하필. 그쵸? 나 그런 스타일 안 좋아해. 난 착한 사람 좋아해 하면서 끌려가는 듯한 그런 느낌 들잖아요. 바로 책은요, 위다푸의 沉沦입니다. 위다푸는 중국의 현대작가이거든요. 沉沦은 타락, 몰락을 뜻하죠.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이 약간 글의 전반적인 분위기가 어두워요. 저는 개인적으로 글의 분위기가 막 밝고 이런 것보다는 약간 조금 어둡고 불편하고 이런 것들을 개인적으로 좋아하기는 하지만 이 책은 특히나 조금 더 어둡습니다. 제가 여러분 이 책의 첫 문장을 들려드릴게요. 他近来觉得孤冷的可怜. 자, 느낌 오시나요? 제가 줄거리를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한 중국인 유학생, 그러니까 일본으로 건너간 중국인 유학생이요. 일본인 여성을 보고 성적인 고민을 하게 됩니다. 첫 느끼는 그런 감정들이었는데 그것에 대해서 어떤 희열이나 즐거움이나 흥분을 느끼지 않고 오히려 자신에 대해서 좀 혐오감을 드러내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자국에 대한 비애를 느끼게 됩니다.
저는 이 주인공의 모습에 위다후의 모습, 자신의 작가의 모습을 투영시킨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사실 더 나아가서 어쩌면 그 당시 중국 지식인들의 전형적인 운명을 나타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아 정체성의 혼란, 어떤 정서적인 혼란, 분열, 내적 방황, 좌절, 격분, 우울 이런 것들, 그리고 거기에 빠지지 않는 주제인 사랑까지. 뭔가 여러분 중에 프란츠 카프카의 글을 좋아하시는 분이 계신다면은 약간 느낌이 비슷합니다. 인간의 존재와 어떤 소외, 허무 이런 심리 상태에 대해서 괴이하게 파고드는 그런 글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좋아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정말 개인적으로 이 책은 너무 좋아서요. 올해 에세이를 쓰는 것 때문에 조금 번역이 미뤄졌긴 했지만 늦지 않게 꼭 번역을 해보고 싶은 책이기도 합니다. 자, 그럼 세 번째 제가 추천해드린 책은 뭘까요? 상 이름부터 말씀해드려야겠죠? 문학쟁이면 꼭 보상! 이 상을 수상한 책은요, 바로 루쉰의 들풀입니다. 루쉰이란 작가는 워낙 유명한 작가죠. 여러분들도 꼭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것 같은데요. 사실 워낙 유명한 작가, 그리고 유명한 책이라도 내가 안 읽어봤으면은 그 작가에 대해서 안다라고 이야기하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이 들풀은요, 루쉰의 산문집입니다. 루쉰이 1924년부터 1926년까지 쓴 산문 23편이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이 모든 글을 추천해드리는 건 아니지만 제가 이 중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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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던 소제목 3편을 말씀해드릴게요. 바로 제목에 붙여 가을밤 희망입니다. 아, 너무 좋아. 문학 변태 같았죠? 제가 제목에 붙여의 앞부분을 읽어드릴게요. 여러분 어떤 느낌인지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번역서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직접 제가 책을 꺼내서 읽어드릴게요. 제목에 붙여. 떨려. 침묵하고 있을 때 나는 충실함을 느낀다. 입을 열려고 하면 공허함을 느낀다. 지난날의 생명은 벌써 죽었다. 나는 이 죽음을 크게 기뻐한다. 이로써 일찍이 살아있었음을 알기 때문이다. 아, <laughs> 진짜 너무 좋지 않아요? 제가 이어서 뭐죠? 가을밤의 앞부분도 한번 읽어드릴까요? 아, 정말 와인 한잔 하면서 읽어야겠네. 가을밤. 우리 집 뒤뜰에서는 담장 밖의 나무 두 그루가 보인다. 한 그루는 대추나무이고 다른 한 그루도 대추나무이다. 여러분 어때요? 저는 여러분 보세요. 우리 집 뒤뜰에는 담장 밖에 나무 두 그루가 보인대요. 근데 이 두 그루가 다 대추나무면 그 나무는 대추나무이다 라고 하지 않겠어요? 근데 한 그루는 대추나무이고 다른 한 그루도 대추나무이다. 이렇게 쓴 게 어때요, 여러분? 더 듣고 싶다고요? 제가 희망 읽어드릴게요. 희망. 나의 마음은 아주 적막하다. 그러나 나의 마음은 평안하다. 애증이 없고 애락이 없고 색깔도 소리도 없다. 내가 늙은 게다. 제가 추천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진짜 제가 루쉰의 작품은요 100번 읽어도 100번 좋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제가 스토리에도 그렇게 올렸어요. 100번 읽어도 100번 좋다. 그랬더니 이제 저 DM으로 이 책 무슨 책이에요? <laughs> 루쉰인가요? 막 이러면서 저희 이제 막 DM 보내주셨는데 진짜 여러분이 중국어를 공부한다고 하시면요, 꼭 정말 꼭 한 번쯤은 내가 문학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다라고 해도요, 꼭 이 가을 밤 <laughs> 읽어보시길 바라요. 정말 너무 좋습니다. 그냥 제가 자꾸 웃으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내가 중국어를 공부를 하잖아요. 그런데 중국어를 공부를 하면은 그 텍스트를 꼭 봐야 돼요. 그러니까 중국 작가가 쓴 어떤 글을 보고 그 책을 이해한다는 것 자체로도 굉장한 나에게 희열이잖아요. 왜냐면 나는 내가 중국어를 할 수 있으니까 원서를 이해를 하는 건데, 근데 그 이상으로 제가 어떠한 희열을 느껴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냐면 그 중국어 텍스트 자체에서의 풍겨져 나오는 그 매력을 여러분이 꼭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셨죠? 이 가을 반드시 꼭 부디 <laughs> 거듭 <laughs> 진짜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세 번째 책 추천해드렸고요. 제가 네 번째 추천해드릴 책은요, 바로 상 이름부터 말씀드릴게요. 마냥 쉬운 줄만 알았으나 심오하상입니다. 마냥 쉬운 줄만 알았으나 심오하상에는요, 제가 생텍쥐페리의 小王子 어린 왕자를 추천해드립니다. 저는 이 책을 사실 여러분께 이 추천 리스트에 넣을지 말지 되게 많이 고민을 했어요. 왜냐면은 저는 사실 누군가가 원서를 추천해주세요 할 때 번역서를 크게 추천해드리진 않아요. 굳이 번역서를 추천하는 것보다 중국 작가가 쓴 원서를 추천해드리는 게 더 맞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생텍쥐페리의 小王子를 추천을 해드리는 이유는 일단 여러분이 한국어로 혹은 영어로 이미 읽어봤던 책이기도 하고, 그리고 동화라는 어떤 난이도적인 메리트가 있기도 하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정말 뼈를 때리는 그런 문장들이 있습니다. 정말 주옥 같은 그런 문장들을 다시 한번 중국어로 보고 내가 그러면서 거기서 어떤 동기부여도 얻고 그러면은 좋을 것 같아서 이 小王子를 추천을 해드려요. 그런 이유에서였는지 이렇게 원서읽기 모임에서 여러분들이 읽어주신 책들의 통계를 내보면은 小王子가 거의 이렇게 상위권에 항상 머무를 정도로 매 기수마다 많은 분들이 찾아서 읽어주십니다. 그런데 제가 상 이름에서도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듯이 마냥 쉬운 줄만 알았는데 사실 조금 어렵습니다. 저희가 동화라 그래서 어떤 아까 난이도적인 메리트가 있다라고 했잖아요. 나는 중국어 초급자 혹은 중급자여서 이 小王子를 선택을 했는데 읽어보니 모르는 단어도 너무 많고, 네, 그건 당연한 거예요. 왜냐하면 내 모국어가 한국어니까 다른 나라 아이들이 읽는 책이어도 어렵습니다. 그런데 어려운 단어들이 생각보다 금방금방 습득이 돼요. 그래서 그런 단어들만 조금 체크해 놓고 뒤에 계속 읽어나가면은 반복되는 단어들도 많기 때문에 크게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께 오늘 총 원서 4권을 추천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이 이 4권 중에 한 권만이라도요, 뭐 다음 원서 읽기 모임에 참가하셔서 읽는다거나 혹은 개인적으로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해요. 좋은 컨텐츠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바이바이.